네, 2월 13일 일요일 레저스포츠 경륜 경주 함께하겠습니다. 자, 어제 있었던 경주 되돌아보셔야죠. 이번 주에는 어떤 선수들의 움직임이 눈에 띄었을까요? 화면을 통해서 만나봅니다. 네, 먼저 1경주 보겠습니다. 본인 스스로 목요일 인터뷰에서 몸 상태가 60% 정도다라고 밝혔던 7번의 여동환 선수. 자, 금요 경주에서는 마크 자리를 잘 잡으면서 직선주로에서 추입으로 우승을 차지한 바가 있는데 사실 자리 잡기 이후에 큰 힘 들이지 않고 우승을 했기 때문에 어제 경주에서도 한 번 더 컨디션을 확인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자, 3번의 곽훈신도 금요 경주 추입으로 우승을 차지했고요. 두 선수의 맞대결 구도였는데 자, 3번 곽훈신 뒤에 있었던 7번의 여동환 선수 이번에는 한 바퀴 긴 거리 승부를 시작했습니다. 1번 박태호 선수를 뒤에 붙이고 선행 승부를 펼쳐 보였는데 자, 막판 체력이 관건인 상황이 됐어요. 3번의 곽훈신 선수 자, 3위권에서부터 치고 나오면서 박태호까지 제치고 여동환도 추입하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 여동환은 3위로 들어옵니다. 자, 이경주 보겠습니다. 득점 1, 2위에 올라있는 1번 윤영수와 5번 노성현 선수 우승을 향한 경쟁을 펼칩니다. 자, 1번 윤영수는 금요 경주에서는 마크 3위로 골인했고 반면에 5번 노성현 선수 금요 경주 추입으로 우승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동반 입상을 노리는 두 선수 사이에 파고들면서 추입으로 우승까지 차지했었던 5번 노성현 선수의 파이팅이 아주 넘쳐 보였는데 자, 어제 경주에서도 5번 노성현 선수 서두르지 않고 2번 강철호 선수 뒤에서 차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바퀴인데요. 자, 2번 강철호 선수가 막판 스퍼트를 시작할 때 5번의 노성현 선수 바깥쪽으로 돌면서 추입 대시 시작을 합니다. 뒤에는 1번의 윤영수 선수가 있었어요. 자, 직선에서 노성현 선수 추입 성공했고 윤영수까지 들어옵니다. 유주현이 3위권인 쌍복승은 7.9배가 나왔습니다. 3경주 이어갑니다. 4번의 김일규 선수 금요경주에서 우승과 동반 입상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가 노성현 선수에게 덜미가 잡혀서 2위로 골인했던 아쉬움이 있는 선수입니다. 바로 이 경주에서 다시 한번 우승에 도전했는데요. 가장 큰 변수는 선행형, 자력 승부 능력 있는 선수들이 이 경기에 대거 출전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7번의 임대승이라든지 또 5번 이광민, 1번 김창수 이런 선수들이 모두 긴거리 승부가 가능한 선수들이었는데 4번의 김일규가 마지막 바퀴까지도 중하위권에 지금 머물고 있습니다. 이 코너 통과하면서 속도를 끌어올린 4번의 김일규, 자, 바깥쪽인데요. 파랑색 4번 김일규 차례차례 제쳐 나오면서 조금은 늦은 듯 했습니다만 김일규 심장이 쫄깃한 완벽한 추입 제압을 하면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쌍승 55.1배가 나왔네요. 쌍복승은 227배입니다.
네, 공백기를 깨고 경주에 출전하는 선수도 있고요. 또 등급이 조정돼서 경기에 출전하는 선수도 있습니다. 변수들이 많은 그런 상황인데요. 자, 과연 오늘 마지막 1호 경주 어떤 선수가 빛날까요? 여러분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